5분 메시지. 오늘 말씀에 부천 원미동교회 김승민 목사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종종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을 만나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스데반 집사의 순교로 인한 결과입니다. 스데반 집사의 순교 후 교회 상황을 사도행전 8장 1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큰 핍박이 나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하나님은 스데반 집사의 순교로 인하여 왜 이렇게 교회가 핍박을 받게 하셨을까요? 핍박뿐만 아니라 성도들을 흩어지게 하셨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힘들 때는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서로에게 힘이 됩니다. 그런데 사도들을 제외하고는 다들 흩어지게 하셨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흩어짐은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증인이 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성령이 충만해지고 능력이 일어나고 핍박 속에서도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면서 그냥 예루살렘에 안주하기를 선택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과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핍박과 흩어짐은 분명 좋은 것이 아닙니다. 누가 이런 단어를 좋아하겠습니까? 그런데도 누가는 핍박과 흩어짐 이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어디로 흩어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까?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이라고 사도행전 8장 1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핍박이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결국 사람들이 하지 않으니까 강제적으로라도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스데반의 순교를 통한 핍박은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 사람만이 아닌 유대와 사마리아와 온 땅이 구원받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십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자기 만족에 빠져가고 있었습니다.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그들은 봉사도, 교제도, 나눔도 아주 잘하였습니다. 그들 서로는 너무나 좋았습니다.
초대교회를 그처럼 좋은 공동체로 만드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들만을 위한 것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온 땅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좋으니까 다음 할 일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데반의 핍박으로 흩어진 예루살렘의 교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 말씀을 보십시오. 한마디로 말하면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 교인들이 핍박으로 인하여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니 복음을 받아들인 지역에 큰 기쁨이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생각하실 때 하나님 때문에 복을 받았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받은 복은 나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나를 넘어 우리를 넘어 밖을 내다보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강제로 흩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깨닫고 복음의 진보를 위해 쓰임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5분 메세지, 지금까지 원미동교회 김승민 목사였습니다.